안녕하세요, 장백티비입니다. 제가 장사에 대한 노하우와 프랜차이즈 사업하는 법, 내 가게 백 호점 만들기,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정말 많이 했어요. 지금 제가 제 영상을 보니까 한 오백 개 영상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저 자신한테 참 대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채널을 조금 바꾸려고 합니다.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유익하다고 하세요. 왜? 사업하시는 분들이라서. 그런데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사업을 그것도 아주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와 연을 맺고 사업도 같이 하시는 분도 계시고 자주 연락을 하면서 정보 교류도 하시는 분도 계신데, 제가 이번에 이 채널을 통해서 새로운 주제로 컨텐츠를 업로드할 계획입니다. 어떤 거냐? 장백티비가 아니라 장사천재들, 장사천재들이라고 하는 카테고리로 새로운 컨텐츠를 올릴 거예요. 한 분씩 찾아뵙거나 인터뷰를 할 겁니다. 최소한 정말 아무리 못해도 한 달에 천만 원 이상은 벌어야지 그래도 누군가에게 노하우를 전수할 수 있겠죠. 그래서 최소 한 달에 천만 원 버는 분들을 인터뷰를 할 예정이고요. 제가 지금 이미 인터뷰를 하신 분들은 평균 이천오백만 원을 월 순이익으로 벌어가시는 분들입니다. 평균. 이제는 장사하라라고 책을 쓴 저보다도 더 장사 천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프랜차이즈 사업에 대한 노하우와 그분들의 장사 노하우가 시너지가 엄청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연을 맺고 있고 그분들께 투자도 하고 있습니다. 비용적인 투자, 시간적인 투자, 노하우 투자, 인프라 투자. 왜냐? 백억 장사 천재들 백 명 만드는 게 제 목표거든요. 저는 오백 개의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단 한 번도 구독을 눌러주세요 라고 이야기해 본 적이 없습니다. 민망해서 못하겠더라고요. 자존심도 있고. 그런데 이번 딱 한 번만 이 말씀을 드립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장사 천재들의 그 노하우를 지속적으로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혹시 내가 장사 천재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시면 저에게 촬영 요청을 주셔도 됩니다. 무료가 될지는 아직 정하지는 않았어요. 본인의 브랜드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고 장사의 노하우를 받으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수도 있겠죠. 저에게 본인을 어필해 주세요. 유료가 될지 무료가 될지는 아직 결정 안 됐지만 좋은 기회가 될 거라는 건 확신하고 있으니까요. 이상 장백티비였습니다.